안녕하세요. <laughs> 어떡해! 작누 때 1, 2편을 찍었는데 저는 TMI여가지고 되게 걱정했거든요. 아, 노잼이면 어떡하지? 이랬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놀랬습니다. 약간 그런 거지 않을까? 결혼하고 애 낳은 내 친구가 이제 자기는 그런 러브스토리는 끝났으니까 너네 러브스토리 너무 재밌다고 맨날 아, 야, 야, 더 얘기해줘, 더 얘기해줘 막 이러거든. <laughs> 이제 도파민이 없는 거야, 애들은. 그래서 3탄으로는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때 잠깐 뒤에서 말씀드렸던 점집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전에 1, 2편에서 댓글 반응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아, 설레네. 남편분 되게 여유 있는 척 하는데 장누랑 못 만나게 될까봐 엄청 조마조마해 하셨던 게 티나요. 근데 맞아요. 오빠가 직접 말했어요. 만들어진 여유였다고 자기는. 나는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이렇게 최면을 건 거죠. 아, 한마디 하시죠.
조마까지 했습니다.
어?
조마조마는 안 했고 조마까지는 했습니다.
아, 조마조마 아니고 조마까진 했다. 그리고 오빠가 카메라 뒤에 서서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약간 건방져 보였나 봐.
인정합니다.
아, 차라리 얼굴이 나오면은 그렇게 오해를 안 받을 텐데 하고 조금 마음이 쓰였어요. 왜냐면 사람이 비언어적인 표현이라고 하잖아요. 표정이랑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빠가 말투는 약간 툭툭 이런 느낌이긴 한데 사실 되게 웃고 있거든요. 웃상이에요. 애교살도 두툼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전혀 그렇게 안 느껴지는데 뭔가 음성만 들으면 그런가 봐. 출연하세요. 그냥 얼굴. 보이는 게 훨씬 더 호감일 것 같아.
나도 솔직히 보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건우 산악회에서 내가 얼굴 나온 거는 1년 반 전쯤에 나와서 여태까지 나를 알아본 사람이 없었잖아.
그치, 그거는 뭔가 단체 촬영이었고 나와봤자 찔끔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어차피 그건 이왕 1년 반 동안 얼굴이 깠는데 굳이 그걸 갑자기 가릴 필요는 없지. 하지만 이제부터 찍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많은 한두 명 정도 알아볼 수 있고 우리 회사 한 몇천 명 되겠지만 우리 회사에서도 이제 한두 명 정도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좀 부담감도 있고 불안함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
그치. 부담감. 맞아요. 근데 진짜 모자이크 관련해서 <laughs> 이야기 많이 하셨는데 저희는 오히려 가족들이 모자이크 해라 라고 오히려 말한 게 이 불편함을 너무 잘 알거든요. 이게 뭐 그렇게 거대한 채널은 아니지만 30만 넘어가서부터는 정말 알아보는 사람이 부쩍 많아졌고 형부도 회사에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히려 형부도 오빠한테 아, 잘 생각하시라고 <laughs> 그렇게 조언을 해줄 정도로 조금 감안해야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언젠가 마음의 준비가 되거나 아니면 그럴 때는 뭐 나올 수도 있겠지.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점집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
점집을 언제 갔어? 처음에?
제가 오빠랑 사귀기 전에 약간 연락을 주고받고 있을 때 마음이 너무 어지러운 거야. 뭐 물론 연애도 그렇고 내 일적으로도 그렇고 어지러운 상태였는데 지인이 이거 추천을 누가 해줬더라? 아는 언니랑 같이 점집을 가게 됐어요. 되게 허름한 곳에 있었고 올라갔는데 제가 그 같이 간 언니는 조금 지각을 해가지고 제가 먼저 갔어요. 근데 되게 예쁜 젊은 언니이신 거야. 그래서 난 너무 예뻐서 놀랬어.
내가 세아 봤을 때처럼?
내가 이제 딱 자리에 딱 앉으려고 하자마자 그 무당분이 저한테 첫마디 딱 저를 보고 어? 결혼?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네? 이랬어. 어, 남자친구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나 그때 남자친구 없잖아. 그래서 네, 없는데? 이랬더니 뭐지? 나 지금 너무 좋은 걸 봐가지고 지금 결혼 날짜 잡으러 온 줄 알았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상대도 없는데 무슨 말씀이시냐고 그랬더니 아, 너무 좋은 걸 봤는데 이게 뭐지? 아, 조만간 좋은 일 있으면 꼭 자기한테 다시 연락해서 알려줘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거기서 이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지. 나한테 무슨 좋은 일이 있을까? 첫 번째. 두 번째, 아니 나 남자친구도 없는데 무슨 결혼? 뭐야 여기 헛다리 짚네? 이 생각?
나와의 결혼을 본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앉아서 점을 봤어. 생년월일, 이름 이 정도 물어보고 말씀하시는 게 뭐 이런 데서 해주는 말 잘 안 들을 것 같은데 뭐 재미로 그냥 가볍게 보러 왔지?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 그래서 뭐 네, 네 그냥 이렇게 하고 이야기를 했어. 솔직히 나는 솔직히 뭐 봐줄 게 별로 없대. 그냥 세아 씨는 감이 너무 좋아서 그냥 너 감대로 살면 된대.
감 확실히 좋잖아.
내가 무슨 감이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사람에 대한 감이 되게 좋대. 세아 씨는 세아 씨 그냥 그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살면 된다. 이때 지금처럼 사람 보는 촉이 너무 좋고 굳이 자기한테 안 물어봐도 본인이 다 알고 있대. 근데 나 이 소리 좀 다른 사주 그 철학관? 따라갔을 때도 보러 간 건데 내 친구가 A랑 B랑 이렇게 약간 고민을 하고 있었어. <laughs> 남자 중에. 근데 한테 고민되면 이 친구한테 물어보래. 이 친구가 하라는 대로 하라고 막 이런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완전 어깨가 으쓱해서 야 나한테 물어봐 <laughs> 이러면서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좀 사람에 대한 감이 좋다라는 말을 좀 많이 들었었어요.
나중에 신내림 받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씨 그런 말 하지 마, 무서워. 내가 만약에 그러면 어떨 것 같아?
같이 무당집 차려야지.
그러고 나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제가 지금 연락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어떨까요? 했더니 이제 생년월일 이름을 말해보래. 그래서 말했어. 근데 이분이 내 같이 간 언니도 썸남을 이제 상담을 했는데 그 상대방의 특징을 되게 잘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냥 오빠 것만 말했는데 오빠의 특징을 너무 잘 맞췄어.
뭐였지?
뭐였냐면 엄청 다정하고 세심하게 잘 챙겨주지 이러는 거여서 네, 딱 그럴 것 같대. 되게 사람 뭐 나쁜 사람 아니고 뭐 세아 씨의 뭔가를 막 보고 뭘 노리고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 아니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사실 걱정한 적도 없는데 그렇게 말해주더라고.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되고 만나봐라. 3년 정도는 완전 무난하게 사귈 수 있을 것 같다. 되게 순하고 선한 사람이다 라고 말해줬는데 다만
3년 지나서 어떻게 하라고?
그런 거 말 안 했어. 뭐 그런 것까지는.
위기가 한번 찾아오나?
아, 그런 얘기는 안 했어.
그럼 위기 잘 견뎌내보자?
그래? 근데 다만 약간 잘 삐질 수 있다는 거야. 뭐 약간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꿍하거나 삐지거나 이렇게 그럴 수가 있대. 그런 단점이 있는데 세아 씨가 그런 게 막 너무 막 싫고 이런 거 아니면은 뭐 그렇게 크게 단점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 있다. 뭐 그런 거 잘 한번 생각해봐라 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했어. 근데 그냥 다 듣기 좋은 말 해주는 건가 싶었는데 그 같이 간 언니 썸남 이거 얘기할 때는 만날 때 너무 재밌지 막 막 깔깔깔깔 너무 재밌게 홀링대지. 결혼은 하지 말고 연애만 해 이러는 거야. 그분은 A 남자랑 B 남자랑 이렇게 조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둘 다 결혼감은 아니다 뭐 이런 말 하고, 뭐 A 남자는 뭐 이런 게 좋은데 이런 건 안 좋다, 뭐 짧게만 연애해라, 막 B 남자는 닌 집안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말을 하는 거야. 두 명 다 조금 비추를 했었어. 아, 또 하나 재밌었던 거는 무당마다 모시는 신이 있잖아. 누군가는 뭐 할아버지 신, 누구는 애기 동자 막 이런 거 모시는 신이 있는데 그분은 애기 동자를 모시는 분이었어. 그래서 막 옆에 보면 바비 인형부터 해가지고 애기들 좋아하는 인형들이 막 이렇게 DP가 되어 있었어. 근데 내가 같이 간 언니 핸드폰 케이스가 바비 인형이었거든? 근데 그걸 보자마자 갑자기 빙의된 것처럼 아! 막 너무 귀엽다! 나도 그거 갖고 싶어! 이러면서 막 갑자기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좀 놀랬어.
연기를 잘하네.
그치, 연기일 수도 있고. 같이 간 언니의 썸남 봐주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봐주시다가 갑자기 아! 아! 어깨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 막 이러는 거야. 아, 어깨랑 목이 너무 아픈데? 아, 왜 이러지? 하면서 그 방울이 있는데 갑자기 방울을 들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막 푸는 거야. <laughs> 근데 갑자기 그 언니가 오씨 하면서 막 소름 돋는다고 막 이래. 그래서 왜 했더니 그 썸남이 최근에 여기가 아파가지고 병원을 갔대. 그래서 막 혼자 소름 돋아 미치려고 하는 거야. 나 그때 처음 알았는데 무당도 전공이 있대요. <laughs> 누군가는 뭐 연애를 잘 보고, 누군가는 건강을 잘 보고, 누구는 뭐 가족을 잘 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 특출나게 좀 더 잘 보는. 내가 갔던 그분은 본인 입으로 건강을 좀 잘 본다고 하더라고. 나는 잘 모르겠지만 그 언니, 옆에 같이 간 언니가 썸남 어깨 여기 병원 다닌 거랑 자기 언니 이렇게 생년월일 이렇게 해놓은데 아, 왜 이렇게 손발이 저리지? 막 요즘 건강 괜찮아요 언니분? 하면서 손발이 되게 저린다 했더니 또 엄청 <laughs> 놀라는 거야. 최근에 손발 좀 저린다 그랬다 하면서. 그래서 그런 건 좀 신기했어. 여러분, 이건 무당 추천이 절대 아닙니다.
전공이니까.
근데 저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은 또 잘 맞았던 제가 인상 깊은 이야기들도 있지만 그냥 뻔한 소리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친구가 이제 따라서 그 뒤늦게 갔는데 너무 안 좋은 소리만 막 듣고 왔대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마음이 좀 안 좋았어. 그리고 가가지고 안 좋은 소리 들으면 진짜 찝찝하잖아. 그래서 별로 추천은 안 드려요. 그리고 다 좋았는데 이제 좀 마지막에 같이 간 언니 삼재였는데 삼재 풀이하는 그런 거 조금 영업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조금 깼어.
자기 인생은 자기가 개척해서 살아야 돼.
맞아요. 진짜 자기 운명은 자기가 개척해서 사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가장 궁금했었던 게 제가 앉기도 전에 결혼? 이러면서 자기 너무 좋은 거 봤다고 뭐냐고, 아, 궁금한데? 이러면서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게 뭘까 저도 궁금했어요. 그런데 두 달인가 뒤에 이제 오빠랑 결국에 사귀게 됐어요. 근데 어느 날 되게 좋은 꿈을 꾼 거예요. 어떤 꿈이었냐면은 예를 들어 판교라고 치면 이 판교 전체에서 보물찾기가 열린 거야. <laughs> 가능성이 너무 적잖아. 그래서 그냥 자포자기로 그냥 이렇게 빈둥빈둥 대다가 저기 건물 하나만 들어가 볼까? 해가지고 마지막 거의 마감 직전에 건물 하나 들어가가지고 옷장 위에 올라가가지고 한번 옷장 위를 싹 훑었어. 근데 갑자기 내 여기에 뭐가 탁 걸려가지고 뭐지? 하고 봤더니 내가 1등을 한 거야. 그거 딱 집는 순간 4억이었어. 4억인가 3억인가.
음,
그래서 와 뭐지? 하면서 그러고 잠을 깼어. 이거는 뭔가 보통 꿈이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내가 오빠한테 막, 오빠 나 오늘 꿈 진짜 좋은 꿈 꿨다? 했는데 오빠가 바로 세아 그거 나한테 말하지 말고 로또 사. 이번 주말에 말해줘. 말할 거면은 하고 그 전에 로또를 사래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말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이제 오빠랑 금요일 저녁에 저희 동네에서 밥을 같이 먹었어요. 그날 막 비가 왔거든요. 졸려? 내 이야기가 졸려.
아니야, 그거 좀 미안하다.
금요일 저녁에 밥을 같이 먹었는데 제가 귀찮아서 로또를 안 산 거예요.
왜냐면 세아는 로또를 사는 사람이 아니니까.
오빠가 맞아. 저는 로또를 인생에 잘 많이 안 사봤어요. 그래서 뭐 자동, 수동 이런 것도 잘 몰랐고 오빠가 로또 샀냬요. 그래서 아니 나 안 샀다 했더니 지금 사래요. 근데 그때 막 비 오고 그래서 아 귀찮은데 그냥 오빠 내일 살게 이랬는데 오빠가 그때 아니야 오늘 사. 돈도 없었어요. 현금도. 그래서 아 나 돈도 없어 했더니 뽑으면 된대 오빠가. 어디서 뽑아야 했더니 저기 편의점에서 뽑으면 된대요. 그래서 아 나 체크카드 없어 했더니 자기가 있대요. <laughs> 열정 대단해.
그게 처음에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저녁을 먹고 걸으면서 로또방을 지나가게 됐어. 그래서 로또방을 보고 어? 로또다. 맞다. 세아 좋은 꿈. 로또 사야 돼.
샀니? 어.
그때 물어본 거지.
어.
근데 세아는 이미 지났으니까 우리가 돈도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자고 한 거고, 나는 꿈이 너무 좋았으니까 세아가 사자고 한 거고.
맞아. 귀찮았어. 음.
근데 세아가 돈 없다고 하니까 내 돈으로 해서 샀지.
편의점이 저기 큰 길 건너가지고 저쪽에 있었어요.
아, 맞아.
그래가지고 아 오빠 그냥 괜찮아. 그냥 내가 알아서 살게 나중에. 근데 아니야 지금 사야 된대. <laughs> 그래서 굳이 비 오는데 막 저기까지 가가지고 편의점에서 10,000원을 뽑았어요. 오빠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로또방에서 5,000원 5,000원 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했죠. 그러고 우리 로또 산 것도 까먹고 있다가 한 토요일 지나가지고 아 세아 맞다 우리 로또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해봤는데 3등이 된 거예요 제가. 여러분 3등이면 110만 원?
120.
120? 나는 로또를 잘 안 사봐가지고 이게 대단한 건지 몰랐는데 오빠가 놀라 자빠지는 거예요. <laughs> 오빠가 오씨 뭐야 이러면서. 그래서 너무 놀란 거예요. 근데 이때 제가 든 생각이 뭐냐면 오빠가 저를 만나면서 계속 저한테 약간 찰떡 라이팅을 했거든요. <laughs> 우리는 천생연분이다. 우리는 항상 같이 있으면 뭐가 잘 된다. 세화야 우리는 찰떡이야 하면서 막 저한테 가스라이팅을 많이 했었어요. 그거 제가 다 무시하고 약간 천했었는데 처음으로 진짜 뭔가 있나? <laughs> 우리 뭔가 기운이 잘 맞나? 이 생각도 했었고, 두 번째는 아, 내 돈으로 했었으면 혹시 1등?
그럼 바로 20억이지. 세아 돈으로 했으면.
근데 이것도 배은망덕하긴 한데 오빠가 겨우겨우 이제 저거 꼬셔가지고 산 거에 당첨이 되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아, 내 돈으로 했었으면 이런 아쉬움도 조금 있었다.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그때 만약에 세아 돈으로 해서 내가 그렇게 끌고 가서 사갖고 1등이 됐어. 그러면은 돈을 나눠?
아, 나는 아, 잠깐만.
나눴을 것 같아? 20억이 됐어. 그럼 나한테 얼마 줬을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사귄 지 두 달밖에 안 된 사람인데.
그러니까 너무 초반인데? 좀 감사비 정도로 조금 줄 수 있을 것 같아.
조금이 얼마야?
10억 줘야지 뭐.
그치?
있지도 않은 일인데 말이라도 이렇게 하는 그 일이 있고 나서 두 달 전에 봤던 점집에서 나한테 좋은 거 봤다는 게 이건가 혹시? 싶었어요. 근데 또 그거라고 치면은 너무 아쉬워. 더 좋은 일이 아니라 겨우 로또 3등이 나한테 보였던 그거라고?
음,
난 더 좋은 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생각도 들었죠.
음, 음,
그랬습니다. 당 떨어져. 자, 그리고 이건 비교적 최근 일. 오빠랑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웨딩홀을 알아보다가 마음에 드는 웨딩홀이 있어서 11월 1일로 가계약을 해놨어요. 근데 같은 시기 결혼 준비하는 친구 이야기 들어보니까 막 걔는 날짜를 받았다는 거야. 엄마가 사주 이런 거 해가지고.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혹시 한번 그냥 궁합도 궁금하니까 한번 가볍게 가볼까? 해가지고 오빠랑 되게 유명한 철학관을 갔어요. 거기는 <laughs> 예약도 안 받아요. 그래서 무조건 오픈런 해야 되는 거야. 이제 봤지. 근데 거기는 할아버지, 되게 나이 든 할아버지가 봐주시는 곳이었어요. 결혼 택일, 뭐 출산 택일, 궁합 이런 거 전문으로 보시는 분이었는데 이제 저희의 궁합을 봐주셨죠. 태어난 시간까지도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봤어요. 그 할아버지가 첫 마디가 뭐였냐면은 세화한테 선우는 참 좋고 선우한테 세화는 별로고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둘이 빵 터져가지고 웃었어요. 그러더니 할아버지와 손녀의 사주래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손녀 항상 챙겨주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오빠는 항상 저를 챙겨줘야 되고 막 이런 느낌이래요. 그러더니 이제 사실 이런 사주가 부부 궁합이 가장 좋대요. 되게 궁합을 좋게 봐주셨어요. 그 블로그 후기 보니까 궁합이 별로 안 좋으면은 딱히 좋다는 말을 안 한대요. 우리한테 너무 좋게 다 말해주고 결혼 연도도 25년이 가장 좋다고 하셨고 26년은요? 했더니 26년도 뭐 나쁘진 않은데 25년도가 가장 좋다. 그래서 25년 그러면 11월 1일로 잡았는데 그 날짜는 어때요? 했더니 11월 1일이 복단일이래요. 근데 복단일이 뭐냐면 그 손 없는 날 반대 말인 것 같은데 복이 끊어지고 뭐 약간 연이 끊어지고 이런 좀 누구에겐 안 좋은 달이래요.
음.
1년에 몇 개 이렇게 있대요. 그런 게. 다른 날짜가 좋겠다 하면서 이제 추천 날짜를 써주셨어요. 네다섯 개 정도를. 근데 거기서 이제 날짜도 적어주고 뭐 또 적어줬지?
어디 살면 좋을지?
아, 어디 <laughs> 신혼집을 어디 하면 좋을지?
자녀를 언제 낳고 우린 자녀 운이 있는지 없는지.
맞아, 맞아. 자녀운이 있는지, 그리고 자녀를 언제 낳으면 좋은지, 그리고 27년도에 낳으면 엄마와의 궁합이 좋고, 뭐, 아빠와의 궁합이 좋고, 어느 년도는 둘 다의 궁합이 좋고, 막 이런 것들을 말해줬어요. 그렇게 보고 우리는 너무 기분 좋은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오빠 막 10년 뒤인가 너무 좋은 기운이 들어왔는데 대박 기운이다. 이 운이 있는 다른 사람 예시로 하면서 이 사람이 뭐 해가지고 100억을 벌어가지고 고맙다고 인사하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헐, 우리도 100억 부자? <laughs> 이러면서 오빠가 갑자기 어깨가 요만큼 올라와가지고 세화 설거지해! 막 이러면서 <laughs> 운전해! 막 이러는 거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은 상태로 나왔지. 안 좋은 소리가 하나도 없었으니까.
그 다음에 몇 주 뒤에 제가 이제 오빠 부모님 인사를 <laughs> 드리러 가는 날이었어요. 이제 뭐 어색하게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어머니한테 재밌는 얘기 해드리려고, 아, 어머님 저희 궁합 보고 왔다고, 저희 엄청 궁합 좋대요 하면서 이야기를 막 풀어드렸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오빠가 엄마 근데 나 태어난 시간 새벽 2시 반 맞지? 이랬는데 어머님이 낮 2시 반이라니까? 거의 한 달 가까이 오빠를 갈궜습니다. 잘못된 시간으로 그 할아버지한테 사주도 다 받고, 그리고 그거 듣고 웨딩홀 날짜 변경이 한 번 공짜예요. 그래가지고 날짜 변경까지 한 상태였는데 그게 잘못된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멘붕에 빠졌답니다. 근데 어머님이 다시 보지 말래요. 그냥 그렇게 좋다고 믿고 그냥 살으래요. <laughs>
그래, 인생은 우리가 개척하는 거야.
맞아. 그런 상태예요. 아무튼 그냥 이대로 살아가 보려고요. 오빠 태어난 시간은 새벽 2시 반인 걸로 생각하자.
최수종 하희라 그 부부도 사주가 안 좋게 나왔대요.
아, 맞아, 맞아. 최수종 하희라 부부가 결혼하기 전에 사주 보러 갔는데 이혼한다 라고 해가지고 한 3군데인가 2군데 더 갔대. 근데 다 별로라고 나온 거예요. 근데 지금 너무 잘 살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다음 편은 질문이 이것도 꽤 많았어요. 결혼 결심 계기가 뭐냐, 뭔가 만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결심을 하셨냐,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았는데 다음 편에서는 결혼을 결심하게 되기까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텐션 좀 잘 안 올라가서 잘 이상한 것 같아요.
텐션 괜찮은데?
괜찮아?
응, 똑같아 저번에. 잘다?